어느 외딴 섬 로맨틱을 우리 꿈꾸다 떠내려왔나.
보흐 뮤지엄.
때마침 노을빛이 아름답더니 깜깜한 밤이 오더군. 이대로 이대로
여러분은 어떤 취미를 가지고 계시나요? 그림부터 건축까지, 그리고 수집부터 해석까지 수많은 즐거움과 가치들로 가득 찬 뮤지엄. 우리는 박물관과 미술관에서 지식과 영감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뮤지엄을 귀로 들으며 즐기는 시간, 보흐뮤지엄입니다.
나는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지.
안녕하세요. 보흐뮤지엄의 아나운서 강민정입니다. 화요일 저녁, 다시 돌아온 바쁜 한 주를 차분하게 식히는 시간. 세계 곳곳의 뮤지엄에 대해 알아가며 미뤄둔 일상에 잠시나마 평화로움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과연 어떤 뮤지엄에 대해 알아볼지 설레는 마음으로 문화적 교양을 쌓으러 가봅시다.
그 소리를 난 들을래. 쏟아지는 달빛에 살결을 그리고 넌 옛날에 내 사람을 닮아볼래. 사랑은 바다 건너피는
영화관보다 미술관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요즘 데이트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오늘 소개할 뮤지엄은 국립현대미술관입니다.
너의 마음이 녹아 우리 밤을 합치면 무너진 달을 세워놓자. 가끔 너의 모습은 봄날의 낮과 밤 같아. 따스하다가도 차갑곤 해. 또 넌 맑은 하늘에 내리는 소나기 같아. 넌 대체 내게 뭐를 원해? 그대의 나.
국립현대미술관, 줄여서 흔히 국현미라고 부르는 이곳은 국가적 차원에서 현대미술작품의 수집, 보존, 전시와 연구를 하며 국가를 대표하는 대한민국의 국립미술관입니다. 과천관, 서울관, 덕수궁관, 청주관으로 총 4개의 소재지가 있습니다.
혼자인 시간이 많아졌어. 다들 그런 건가 봐.
국립현대미술관은 한국을 대표하는 근현대미술관으로 근대미술과 현대미술 작품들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백남준 하면 떠오르는 작품인 다다익선도 바로 과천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시뿐 아니라 미술 관련 강좌 프로그램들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잊고 있던 지난 날들이 다시 떠올라. 너도 나와 같은 생각들에 빠져 있을까? 각자의 밤이 찾아오면 이 도시에 모인 우린 모두 외로운 걸까? 그래 우린 전부 슬픈 거야. 익숙하게 봤던 얼굴들엔 다른 표정이 보여.
상설 전시는 무료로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대학생은 학생증을 가져가면 요일, 시간 상관없이 항상 무료로 발권이 가능합니다. 이에 더해 서울시 컬처데이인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은 모든 전시가 무료로 개장됩니다.
잊고 있던 지난 날들이 다시 떠올라. 너도 나와 같은 생각들에 빠져 있을까? 각자의 밤이 찾아오면 이 도시에 모인 우린 모두 외로운 걸까? 그래 우린 전부 슬픈 거야.
내게만 보여주는 그 미소가 좋아. 사소한 모습까지 설레이는 걸.
2013년에 개관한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은 서울특별시 종로구 삼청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기무사 터와 조선왕조 종친부 부지를 포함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과거 억압의 상징이었던 기무사 건물이 현재 자유로운 예술을 표현하는 미술관의 정문이 되었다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조심스레 다가가 속삭이고 싶어. Everything about you, oh everything about you. 마주친 눈이 서로를 담아낸 순간 Everything becomes love, oh everything becomes love. 우주를 헤매다 나의 지구를 찾았어. 천국이던 너. Wanna know all about you. 빈틈이 없을 만큼 채워줘 너로 가득히. 'Cause you're beautiful. 숨도 못 쉴 만큼 난 너에게 빠져가고 있는 걸. When I fall in love with you 피어난 나의 꿈들
미술관 중앙에는 잔디광장이 있으며 벽돌 건물, 한옥, 포스트 모던이라는 한국 건축의 흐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역에서 내려서 10분 정도 걸어와야 하지만 걸어오는 길 또한 바로 옆에 경복궁이 잘 보이며 예쁜 돌담을 보며 걸어올 수 있습니다.
Everything becomes love, oh everything becomes Love 우주를 헤매다 나의 지구를 찾았어. 천국이던 너 때론 알 수가 없어. 괜히 조급해져. 너의 마음 내게 보여줘. 맘이
눈을 맞추고 따뜻한 커피를 내려주고는 얼어버린 맘을 녹여줄 수 있게 너를 꼭 안아줄게. 있잖아, 매일 밤마다 네 생각밖에
국립현대미술관의 내부 시설 중 영화관의 기능을 하는 것이 있는데요. 필름앤비디오라는 일종의 시네마파크로 영화관 시설 그대로 설계하여 웬만한 멀티플렉스 상영관 못지않게 훌륭하고 영화를 예술의 한 분야로 받아들이는 추세를 반영한 듯 합니다.
자리 잡은 너, 못 빠져나간 너, 내 허락 없이는 언젠가 우리 다투게 돼도 이것만 기억해 줄래? 눈을 맞추고 서로가 서로의 손 잡아주며 낮은 목소리와 예쁜 말투로 상처 주지 않게 노력을 하고 구름이 걷히면 고맙다는
현재 상영하고 있는 필름앤비디오는 2024년 4월 6일까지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 지하 1층 MMCA 영상관에서 상영하는 미술관을 말할 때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너와 나의 일상조차 영화로 만들어도 돼. 계절이 지나 거친 파도가 와 언젠가 우리 다투게 돼도 이것만 기억해 줄래?
미술관은 보통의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쉬면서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어떤 관람객들에게는 낯설고 멀게 느껴지죠. 또한 미술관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에게는 전쟁터 같은 일터이기도 합니다. 미술관을 말할 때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들은 미술관을 둘러싼 다양한 관점을 논하는 다큐멘터리 영화 5편을 소개합니다.
너를 꼭 안아줄게.
우린 아직 흑백 영화처럼 사랑하고 언제라도 쉽고 빠르게 표현하고 맘에 없는 말은 절대 고민하지 않고 뭔가 아쉬울
도심 속 열린 미술관이라는 모토 아래 많은 사람들이 길목처럼 지나다닐 수 있고 쉼터가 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미술관 내에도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카페테리아가 아트숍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서투르고 솔직해야 하지만 반복의 기계처럼 계산하고 준비된 사람들. 하지만 자기라는 말은 매일 다른 이유로 더 사랑했었고 이젠 15분 멈춰있는 시계처럼 너 하나만 봐. 네가 없는 날은
삼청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근처에는 수많은 맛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경복궁을 둘러볼 수도 있고 큰 규모의 교보문고에서 책을 관람할 수도 있습니다.
퇴근 시간 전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만 오면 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 제대로 못 쉬고
여기까지 서울 국립현대미술관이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의 전시와 둘러볼 거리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평일 일과 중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주말만 되면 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 제대로 못 자고 그냥 시간이 똑같이 흘러가기만이라도 좋은 순간만은 천천히 사랑의 꿈에 취해 뒤척이는 밤이라도 당신과 함께 순간만은 천천히 워, 워, 당신과는 천천히
부담 없이 미술 전시를 관람할 수 있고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국립현대미술관. 다가오는 봄에 나들이 하러 방문해보는 건 어떠신가요? 학우 여러분들은 오늘의 뮤지엄 흥미로우셨나요? 눈으로 보지 않고 귀로 맛보아도 그 흥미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라며 보흐뮤지엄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당신과는 천천히 그저 시간이 똑같이 흘러가기만이라도 좋은 순간만은 천천히 사랑의 꿈에 취해 뒤척이는 밤이라도 당신과 함께 순간만은 천천히 워, 워, 당신과는 천천히
지금까지 기획의 기술부 송경, 연출의 보도부 이민영, 기술의 기술부 조연수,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강민정이었습니다.
당신과는 천천히 아쉬운 밤과 이별이 무서워요. 나는 내일 하루 시작이 이 모든 밤을 천천히 좋은 사람 당신.
VOH.